안녕하세요. Jinsun Sunny Golf의 박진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돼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제가 생각해보면 그동안 한 번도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를 한 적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근데 이번에 감사하게도 보니앤제이에서 이렇게 정말 좋은 플라레세타 퍼밍 선크림을 협찬해 주셨어요. 네, 그래서 지금 이 영상 아래 댓글 남겨주시는 분 5분을 추첨해서 이 선크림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. 실제로 제가 이거를 한 2주 정도 이제 사용을 했는데 정말 발림성은 좋은데 굉장히 되게 산뜻하게 마무리되고 또 보시면 향이 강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진짜 남성분들이 쓰시기에도 적합한 그런 선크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갑자기 약간 홈쇼핑 같죠? <laughs> 네, 홈쇼핑 절대 아닙니다. 백탁 현상이 심한 선크림이 아니니까 진짜 이제 사용하시기 적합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영상 아래에 댓글 진짜 짧게라도 한 줄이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필요해요 아니면 저예요 이렇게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5분을 추첨해서 이 선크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전 정말 구독자분들 생각하면 그냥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진짜 사랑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지금은 제가 열심히 그런 성장 가운데 있는 그런 시기지만 제가 조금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 또 더 많이 성장하면 그때는 제가 정말 마음 같아서는 제 자비로라도 이제 구독자분들 위한 선물을 사서 이제 또 드리고 싶고 또 구독자분들과의 만남 이런 것도 해서 직접 만나 뵙고 싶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항상 있어요. 네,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잊지 않고 제 채널 찾아와 주시고 또 변함없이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I got questions and I don't feel bad. I got questions, nothing wrong with that.